네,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입니다. 제가 그 여름 이후에 회사 일도 많고 또 출장도 몇 차례 다니려고 해서 그동안 바빠서 그 동영상을 좀 못 올렸는데요. 가을에 요즘 공 많이 치시잖아요. 근데 많은 분들이 뭐 회사 동료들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드라이버 때문에 하도도 고민을 많이 하고 해서 뭐 다양한 질문들이 많이 있습니다. 뭐 거리가 안 나는 사람도 있고 그 뽕샷이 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자꾸 땅볼이 나오는 사람도 있고 아예 공이 안 맞아버리는 사람도 있고 뭐 다양한 질문들이 있는데, 일단은 드라이버에 대해서 우리 뭐 다 우리 일을 하시는 그 직장인들이나 뭐 사업을 하시는 분도 있지만 바쁘신 분들이잖아요. 그래서 가장 그 빠르고 그 핵심적인 요소만 그 드라이버 칠 때 물론 뭐 이것만 한다고 그 공이 다 바로 잘 맞진 않겠지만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될 원칙 위주로 빠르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. 근데 제가 지금 이거 몇 차례 찍고 있는데 너무 길어요. 할 말이 너무 많다 보니까. 그런데 길면 다들 안 보시니까 하여튼 최대한 빨리 해보겠습니다. 일단 드라이버라는 거는 우리가 공이 티 위에 있는 공이잖아요. 그리고 아이언처럼 이렇게 가운데에서 놓고 다운 블로우로 치는 게 아니라 공이 이 저점을 지나서 올라가면서 맞아야 되잖아요. 뭐 거기까지 다 알잖아요. 그래서 핵심적인 부분은 백 top에서 헤드가 살짝 내려왔다가 올라가면서 공이 맞아야 돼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런 이미지라는 거죠. 우리가 그 칼싸움, 뭐 검도 이런 걸 할 때 그 베기라고 하잖아요. 컷. 영어로 컷이라고 하잖아요. 뭘 베봐 하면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어떻게 베냐고 하면 아무한테나 가서 칼을 주고 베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면 다 이렇게 한다고요. 이렇게 검을 베겠죠. 오른쪽 위에서 아래쪽으로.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over the top이라는 그 골프에서 동작이고, 이게 out and in 동작이고, 아이언이나 뭐 웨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치는 게 맞을 수도 있는 거죠. 왜냐하면 페이드를 걸어야 되고, 페이드의 다른 말이 이제 컷이잖아요. 그리고 이 컷 동작이 나와야 어떻게 보면 다운 블로우가 더 잘 들어가는 거고, 그 다음에 공을 더 일직선 똑바로 나갈 수가 있으니까. 근데 우리가 탁구에서 뭐 포핸드도 그렇고 테니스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뭐 하다못해 야구에서도 언더스로도 있듯이 우리가 드라이버나 우드도 마찬가지죠. 긴 채들은 핵심적으로 위에서 긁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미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렇게 이게 페이드나 컷을 의미하는 거고, 이게 드로우나 이제 요런 그 포핸드 동작을 의미하는 그 개념인 거죠. 그래서 요렇게 쳐야 되는데 머릿속에 항상 그런 생각을 가지셔야 되는 거예요. 우리는 그 underthrow로 공을 던지듯이 드라이버는 쳐야 되는 거죠. 아이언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일부러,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선수도 많이 이렇게 하지만 그 hip turn을 과감하게 하면서 다운 블로우로 이런 식으로 왼손이 힙 쪽으로 빠지면서 그 아이언을 치는 경우도 있지만, 특히 웨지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는 기본적으로는 손을 풀면서 그 밑에서부터 위로 퍼 올리는 듯한 이런 이미지가 일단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전제 조건으로. 머릿속에 이걸 이미 인식을 하고 연습을 하시든 뭐 레슨을 받으시든 아니 유튜브를 보시든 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이미지를 가지면서 공을 치게 하려면 먼저 셋업이 되게 중요해요. 그리고 셋업을 잘 하려면 제일 기본적인 거는 그립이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요 이미지로 공을 치기 위해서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프로 선수들을 위한 레슨이 아니라 아마추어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연습량이 많지 않은 아주 원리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훅 그립을 반드시 잡아야 돼요. 스트롱 그립이라고 하죠. 그냥 저는 훅 그립이라고 편하고 얘기를 하는데, 그래서 훅 그립을 뭐 잡아야 되는 원인은 좀 전에 설명을 드렸는데, 이 궤도를 완만하게 밑에서부터 퍼 올리면서 칠 수 있도록 드라이버 기준으로 하기 위해서 훅 그립을 잡아야 되는 거고, 그 훅 그립을 잡기 위해서 또 몇 가지 원칙이 있는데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. 너무 좀 앞에 전제 조건이 길었지만 사실 중요한 부분이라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. 먼저는 훅 그립을 잡기 위해서는 훅 그립 뭔지는 아시잖아요. 우리가 자기 눈으로 그 뒤에서 이제 카메라를 지금 찍을 수는 없지만 자기 눈으로 그 공을 바라봤을 때, 헤드를 바라봤을 때 이 손등이 거의 공보다 살짝 왼쪽 정도를 봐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위크 그립이고 이게 뉴트럴이면 훅 그립은 거의 위에서 이렇게 덮어잡는 식으로, 옆에서 잡는 게 아니라 반드시 이렇게 덮어잡는 식으로 잡아야 되는 거고, 그리고 그 전에 드라이버는 반드시 어드레스 할 때 요 뒤에 헤드 크라운 뒤에가 이렇게 살짝 들려야 돼요. 반드시 이 뒷부분이 살짝 들려야 되는데, 이 뒷부분이 들리면 눈으로 봤을 때 헤드가 살짝 닫힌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정상입니다. 그러니까 아이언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원리 중에 하나가, 이론 중에 하나가 앞에 toe를 살짝 들면서 어드레스를 하잖아요. 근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손을 이렇게 그 허벅지 쪽에 붙이면서 이 이 각을 만드는 게 아니라 사실 거의 일자로 평행하게, 뭐 완전히 이렇게 일자로 되지는 않겠지만 그 손을 살짝 들어서 어드레스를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요때 그 헤드 페이스를 그 공에 놓을 때, 어드레스 정면을 할 때 그 크라운 뒷부분을 살짝 들어서 헤드 페이스가 살짝 닫힌 느낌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요 상태에서 위에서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이런 식으로. 그렇게 되면 이렇게 훅 그립이 이쁘게 나오죠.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이 왼손을 훅 그립을 잘 잡아놓고도 오른손 그립을 그냥 이렇게 잡게 되면 손이 약간 덮여지는 모양이 나와요. 그래서 박수를 우리가 이렇게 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치는 수도 있잖아요. 그 드라이버는 박수를 이렇게 친다는 개념이에요. 그래서 그 처음에 세팅을 할 때는 헤드를 살짝 닫힌 느낌, 그 뒷부분이 들린 느낌으로 채를 일단 오른손 놓고 왼손은 위에서 반드시 이렇게 내려서 덮어잡는 느낌이고 오른손은 반드시 아래에서 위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. 그렇게 돼야 그 뒤에서 봤을 때 이 왼팔보다 오른팔이 살짝 낮아서 이 사이에 공간이, 오른손을 제가 덮어 잡아볼게요. 그렇게 되면 손 위치가 똑같아지죠? 그럼 요 사이에 살짝 공간이 아마 안 나올 거예요. 제가 이 카메라로 지금 되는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, 뒤에서 찍어서 자기가 거울이나 아니면 집에 있는 뭐 유리창으로 봐도 뭐 아무 상관이 없는데, 손을 그 뒷모습을 자기가 봤을 때 여기서 공간이 살짝 나오는 이 어드레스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했을 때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보다 살짝 앞에 있는 모양, 그리고 오른쪽 어깨는 살짝 뒤에 있는 모양이 나와줘야 돼요. 이게 핵심입니다. 이렇게 핵심이 이 상태에서 테이크백 할 때 제가 항상 강조하는 오른손 힌지를 사용해서 그 테이크백을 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팔꿈치가 접어지겠죠? 하나, 그 다음에 두 번째 손목 1, 2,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가 뒤로 돌아가는 거겠죠. 이제 3. 요 테이크백이, 백스윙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바로 치는 겁니다. 바로 끌고 오거나 내리거나 드라이버 기준으로요. 바로 칠 수 있어야 되는데, 이 바로 칠 수 있는 세팅이 되기 위해서는 <laughs> 요 그립하고 어드레스가 매우 중요하다. 그걸 설명을 드린 거고요. 여기까지.